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년 귀화 면접 읽고 답하기 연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읽기 평가.
제목, 지구의 날. 매년 사월 이십이일은 지구의 날입니다. 지구의 날은 지구 환경오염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하는 자연보호자들이 만든 날입니다. 저희 가게는 내일 사월 이십이일 지구의 날을 맞이하여 비닐봉투 없는 날 캠페인을 합니다. 저희 가게에서는 내일 지구의 날을 맞이하여 비닐봉투를 제공하지 않으니 손님들께서는 장바구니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비닐은 소각하면 유해 물질이 발생할 뿐 아니라 땅속에 묻는다고 하여도 분해되는데 몇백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가 왜 비닐봉투 대신에 장바구니를 사용해야 하는지 아시겠죠? 이날 장바구니를 준비해서 매장을 방문하는 고객님께는 백 원을 돌려드립니다.
지구의 날은 언제이며 무슨 날입니까?
지구의 날은 매년 사월 이십이일이며 지구 환경오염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하는 자연 보호자들이 만든 날입니다.
이 가게는 내일 어떤 캠페인을 합니까?
비닐봉투 없는 날 캠페인을 합니다.
사월 이십이일에 이 가게에서 제공하지 않는 것은 무엇입니까?
비닐봉투입니다.
사월 이십이일에 이 가게의 물건을 사러 갈 때 준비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장바구니입니다.
왜 비닐봉지 대신 장바구니를 사용해야 합니까?
비닐은 소각하면 유해 물질이 발생할 뿐 아니라 땅 속에 묻는다고 하여도 분해되는데 몇백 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사월 이십이일에 이 가게에 장바구니를 가져가면 좋은 점은 무엇입니까?
백 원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비닐은 땅에 매립하면 분해되는데 얼마나 걸립니까?
몇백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